오늘은 사도행전 19장 11절로 20절 말씀을 통하여서 자복하라, 자복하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순교자의 삶을 이뤄나가기 위하여서는 항상 자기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고 또 자신의 생애가 과연 삼위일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인도되어지고 있는가를 항상 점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증거할 때 그로 인하여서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내용들이 오늘 19장 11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손을 통해 병이 치유되고 악귀가 쫓겨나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광경을 목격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13절에 보니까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적으로 마귀 들린 자들에게 대하여 주 예수 이름을 불러 말하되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인이면서도 마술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민이라고는 자처하는 사람들 중에도 마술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심지어는 제사장의 아들들도 이러한 기적의 역사를 보고는 자기들도 이 마술하는 사람들과 같이 시험적으로 예수 이름으로 악귀를 쫓아내는 일을 해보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5절에 뭐라고 하느냐, 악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 두 사람에게 뛰어올라 억지하여 이기니 저희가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스게와의 아들만 해도 일곱인데, 그리고 마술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16절에서는 악귀가 그 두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되느냐 하면은, 자, 악귀들이 그냥 떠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 악귀가 들려 있었는데 사람이다 보니까 그가 힘을 써도 두 손밖에 더 쓰겠어요? 그러니까 그 영향이 미쳤겠. 그래서 아마 두 사람에게 뛰어들어 이렇게 표현이 된 것이 아닌가. 왜? 양손으로밖에 할 수 없으니까. 그렇지 않으면 마술하는 사람, 스게와 아들 일곱, 이게 다 거론이 돼야죠. 이게 아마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그냥 세상 말로 말하면 개망신당하고 다 도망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마술하는 유대인들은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시험 삼아 이러고 있습니다. 시험 삼아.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기적도 행했지만 이때 사도 바울이 하는 일도 자신들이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가지고 우리도 귀신 쫓아내잖아. 어? 우리도 술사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한번 사도 바울이 쓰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써가지고 한번 해보지 뭐. 혹시 될지 알아? 해가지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사실상 도용을 하는 거죠. 도용을 해가지고 악령을 쫓아내려고 시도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한번 해보자. 그런데 그 결과는 개망신만 당했다는 거죠. 참 나쁜 인간들이고 교활한 인간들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13절에 보니까 제사장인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합세해서 시험 삼아 우리도 해보자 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아들이면 제사장 아들답게 해야 돼야 되는데 이들 역시도 똑같이 시험 삼아 그 짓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 모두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처하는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욕망과 오직 사욕에 집착한 나머지 이러한 일들을 자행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개망신을 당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도용하여서 또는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이런 표현들로 마음으로 이들이 악귀를 쫓아내기 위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도용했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또는 사도 바울을 통해 기적을 보여주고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 하는 등을 목적으로 성경이 기록됐을까요?
이 성경에 기록된 목적이 뭐냐 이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보다는 죄의 굴레에 매어 사는 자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생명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려는데 목적이 있어서 이 내용이 기록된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등을 잘 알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도 이들과 같이 시험하는 마음으로, 사악한 마음으로, 살인 등의 마음으로 그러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함정에 빠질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더 놀라운 사실은 더한 기적이 17절부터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에베소에 거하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했다는 사실. 그리고 주 예수의 이름을 높였다는 사실. 그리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고했다는 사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해 마십시오. 마술사들이 자복한 게 아니고 믿은 사람들이. 이런 사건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어떤 삶을 살아왔다고 하는 그런 자복을 하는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성화의 회개가 일어난 거예요. 성화의 회개가. 또 19절에 보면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무엇을 계산한 즉? 책값. 책값만 5만이요. 그러면서 20절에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저는요, 부흥이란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흥해야 합니다. 부흥해야 합니다. 예, 해야죠. 그런데 부흥이란 말이 구약에 언제 처음 대두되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해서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귀환해서 돌아와서 스가랴서에 처음 기록된 게 부흥이에요. 이게 망했다 일어난 게 다시 흥해지는 것을 부흥이라고 그래요. 근데 성도들은, 구원받은 성도는 망합니까? 신앙적으로 망했다면 그건 지옥 가는 거죠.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믿음도 흥왕 잘하는 거고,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이 흥왕하다 한 게 널리 퍼져나가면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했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한 기적이 어디 있어요? 이런 기적이 어디 있냐 이 말이야. 그런데 제가 이 책값만 은 5만이라는 것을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등의 드라크마나 데나리온의 비유를 하셨잖아요. 하시면서 이 데나리온 화폐가 은으로 돼 있어요. 드라크마도 은이고, 그리고 드라크마나 데나리온은 이렇게 같은 이렇게 은화로 되어 있는데, 그때 이 데나리온이라는 이 은화가 하나가 뭐냐? 노동자의 하루 임금이에요. 노동자 하루 임금이고, 당시 로마의 사병들의 하루 임금에 해당한다 그래요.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우리 최저시급이 알아보니까 9,630원이더라고요. 맞는지 모르겠어요. 9,630원을 8시간으로 하니까 77,040원이 나와요. 그래도 최저임금이 많이 오른 거예요. 77,040원이 나오는데 이것을 하루 임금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5만으로 <laughs> 계산을 해보니까 얼마냐? 38억 5,200만 원. 책값이. 그러니까 뭐 이게 딱 맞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 마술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했으면 그들이 모여서 그 불태운 책값만 자그마치 30억이 넘었다는 거예요. 오늘로 계산하면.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매여 살았느냐. 오늘날 우리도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무당집에 가고 점쟁이한테 차가고 사주팔자 보고 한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안 돼요, 그런 거 하면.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스게와의 아들들이나 일곱 아들들이나 유대 마술사들이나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들 따라다니는 사람들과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 앞에 와서 자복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누구한테? 하나님께 자복. 여기서 자복은 제가 사도 바울 얘기를 했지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그 얘기를 꺼낸 거예요. 실은 모든 자복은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어떤 죄나 무슨 잘못을 자복할 때 서헌철 목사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직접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사람 간에 그런 걸 자복하고 어찌고 해가지고 회개하고 해서 미혹하는 자들이 많은데 거기 현혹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실수한 일이나 또 아픈 일이 있으면 그건 서로 대화로 하는 거예요. 그건 회개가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서의 나의 잘못을 이해를 구하는 거죠. 죄를 회개하는 건 전적으로 하나님께 하고 용서하실 권한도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은 와서 하나님께 자복을 하게 되고, 여기에 마술사들, 즉 유대 마술사들은 까지도 와서 그들은 아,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게 살아왔는가 하고 그 책들을 다 불사르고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예요. 자신의 지식, 자신의 능력, 자신들의 탐욕 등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다운 새로운 삶의 은혜를 누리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기적인 거예요. 이것이 기적인 겁니다. 우리 같은 죄인들, 우리 같은 패역한 우리 같은 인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진다는 것이 기적이에요. 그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어요? 그러므로 인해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배설물같이 여기게 되는 그러한 신앙이 생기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대표적으로 모세가 있고, 우리가 지금 다루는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 등에도 그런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자기가 가진 재물, 자기가 가진 권능, 자신이 가진 능력, 자신이 가진 지식, 자신이 가진 권위 모든 걸 배설물로 여기고 죽을 줄도 모르는, 죽을똥 살똥 모르고 복음전도에 사명을 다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말입니다. 이런 악귀의 발악 사건들을 통해서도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게 되는 구원의, 즉 생명을 얻게 되는 구원의 현상이 발생한 사실을 우리는 주의 깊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그 믿음은 아무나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청하시고 선택한 자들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믿음이라고는 전혀 없는 에베소에 사는 유대 마술사 등이 예수님을 시험하려다가 도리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났으니 이게 기적 아니고 뭐냐 이 말이에요. 그들은 자신들의 밥줄이라 할 수 있는 마술책 등을 모아서 다 태워버리기까지 하였습니다. 그 값이 5만이라는 거예요. 이런 변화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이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그런 것보다도 뭐예요? 앞치마만 던져도 병이 낫는다. 이런 의식만을 가지는 거예요. 손수건만 얹어도 병이 나았다. 이런 데 방점을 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그런 일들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보인 목적이 뭐예요? 생명구원이에요. 생명구원. 궁극적인 목적이 거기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본문에 보여진 기적의 일련의 사건 등의 목적도 우리는 복음 전도, 즉 생명구원에 있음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적 등 모든 권능은 즉 복음 곧 성경을 근거로 해서 전파되어져야 돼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잘못 읽고 성경을 왜곡하게 되면은 다른 데 집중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생명구원의 목적을 두고 이 성경이 기록되었다는 것을 이탈하게 되면은 엉뚱하게 그거보다 병 고치고 능력 행하는 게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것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드러내신 거예요. 따라서 사도 바울의 개인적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구원을 이루신 역사가 복음을 통해 사람들을 변화시켰다는 사실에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할까요? 그 원인은 다 인간의 거짓, 불의, 탐욕 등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것들이 인간으로 하여금 악행을 저지르게 만듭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되면은 유튜브에 공개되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요즘 미국에서 올리버 앤서니라는 그러한 무명 가수가 아주 미국을 정치계를 완전히 흔들고 있대요.
근데 이 사람이 부른 노래가 뭐냐면 리치몬드 북쪽의 부자들이라는 내용인데, 이 노래가 지금 몇 주 동안에 계속 미국의 빌보드 차트 1위를 차지하고 있대요. 이 사람은 어디 소속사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혼자 음악 활동을 하는 사람이래요. 원래는 뭐냐, 고등학교 졸업 후 광부 생활하던 사람이에요. 원래 전적인 가수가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공화당 민주당에서 난리가 나니까 이 사람이 이 내 노래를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라 하는 얘기도 있다는 거예요. 그 궁극적인 얘기는 그 노래의 그 목적이 뭐냐 하면 이 부자들, 즉 빈부격차를 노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노동자들이 얼마나 90% 이상의 노동자들이 어렵게 살아가는가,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여야 되지 않느냐 논조로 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몇 소절만 읽어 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일하며 내 영혼을 팔아. 수당도 여기는 번역을 수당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되면은 보잘것없는 거지 같은 월급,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제대로 못 받고 초과 근무를 하네. 그러니 난 이렇게 앉아서 내 인생을 낭비하게 되겠지. 집으로 돌아가서 술로 내 문제를 삼켜 넘기거나 하겠지. 세상이 이 꼬라지가 된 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나 같은 사람들한테도 너 같은 사람들한테도 눈을 떴더니 다 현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하지만 현실이지. 오, 이게 현실이야. 낡아빠진 정신을 가진 채 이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네. 리치먼드 북쪽에 있는 이 부자놈들은, 이 배떼지가 부른 정치인들은 모든 걸 본인들이 통제하고 싶어 해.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어. 내 생각이 듣고 싶어. 그자들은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지만 난 다 알아. 내가 알고 있다는 걸. 내가 받은 돈은 쥐꼬리만큼도 안 되지만 내야 되는 세금은 끝이 없잖아. 리치먼드 북쪽에 있는 부자놈들, 배에 기름 낀 정치인놈들 때문에 말이야. 정치인들이 광부들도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 어딘가 섬에서 미성년자 애들을 성착취하는 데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주님, 길거리에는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무성의한 복지는 그들을 비만에 걸리게 하죠. 오, 이런, 만약 내가 키 5피트 3인치에 몸무게 300파운드 나간다면 세금은 내가 그런 정크푸드나 사 먹도록 쓰이면 안 돼. 젊은이들은 스스로의 목숨을 끊고 있어. 이 망할 나라가 가진 것 없는 그들을 걷어차기만 하니까. 그러니까 청년들이 나라가 그들을 걷어차기만 하니까 자살률이 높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 세상이 이 꼬라지가 된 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나 같은 사람들한테도 너 같은 사람들한테도 눈을 떴더니 다 현실이 아니었으면 하고 바라하지만 현실이지. 오, 이게 현실이야. 낡아빠진 영혼을 가진 채 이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네. 리치먼드 북쪽에 있는 부자놈들은, 이 배때지가 부른 정치인들은 모든 걸 본인들이 통제하고 싶어요. 예, 한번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그 번역본으로 나온 게 있고, 이것은 제가 모 블로그에서 번역을 올린 것을 좀 읽어봤습니다. 왜 이런 노래가 미국에서도 회자되면서 공화당은 공화당대로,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우리 당을 위한 노래와 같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왜 그의 노래가 사람들의 관심이 대상이 된다고 생각해요? 이는 인간의 탐욕이 부른 청년들의 아픔을 담고 있기 때문이에요. 청년들의 아픔. 이게 많이 들어보니까 오늘날 미국의 현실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현실을 노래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현실을. 우리가 마음이 굳어서 순종치 아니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고 욕되게 한 자들이 사도행전 19장 8절로 9절에 나타난 것 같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라면 우리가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재물, 불의, 악 등을 청산한 유대인 마술사 등과 같이 하나님께 자기의 책들, 자기의 생활의 근간이 되는 모든 것들을 불태우는 이런 회개 역사가 있는 것 같이, 또 믿음 있는 자들이 다 나와 자신들의 자복하는 것과 같이 이런 삶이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기적이요. 이게 하나님의 권능의 목적입니다. 잠언 28장 12절은 기록합니다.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그런가 하면 시편 32편 5절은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4장 17절에서 외치셨습니다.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또한 요한일서 1장 9절은 기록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은 기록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께 자복하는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사상이나 이념이나 종교나 부자와 빈자, 권력 등의 편견을 두지 말고 삶 곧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